안녕하세요 여러분. 출산을 교육하고 여러분에게 순산 에너지 팍팍 전해드리는 둘라 로지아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특별한 아이들을 데리고 왔어요. 와, 자, 여기에 보시면 어, 단백질 샴푸라고 돼 있는데요. 이게 헤어플러스 제품인데 제가 오늘 이 제품들을 팔월 이벤트를 걸려고 합니다. 혜자 이벤트예요. 저는 첫 아이를 임신하고 나서 아, 배가 점점 나중에 불러오면 머리를 어떻게 감지? 하고 인터넷을 막 찾아봤었어요. 근데 그때 남편이랑 인터넷을 찾아봤더니 임신을 하면 머리를 감지 않는다는 거예요. 실화야? <laughs> 정말 너무 황당했어요. 근데 그건 거짓말이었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거보다 더 절망적인 뉴스가 있었어요. 임신을 하면 하면 안 되는 것, 그리고 또 먹으면 안 되는 게 너무 제약사항들이 많잖아요. 그런데 파마나 염색을 할 수 없다라는 거, 저한테는 정말 충격적이었거든요. 그 당시 저는 회사를 다니고 있었고, 회사 다닐 때는 특히나 머리가 정말 신경이 많이 쓰여요. 사실 여자들은 예쁘게 화장하거나 옷을 하나 사 입거나 아니면 헤어샵 가서 머리하는 게 정말 일상의 낙이잖아요. 그렇게 하면서 기분 전환도 되고 너무너무 좋은데, 그런 낙이 없어진다고 생각하니까 임신했을 동안 정말 어떻게 해야 되나. 그리고 또 나중에 출산하고 나서 아이를 키우면서 뭔가 멋부리고 다닐 일이 없잖아요. 더군다나 임신을 하면 단백질이 많이 필요해서 엄마 몸에서 단백질이 자꾸 빠져나가요. 이 단백질이 어디로 가냐면 아기한테 전부 다 전해지잖아요. 그러다 보니 가장 눈에 띄게 단백질이 부족해지는구나 라고 생각되는 게 바로 이 피부와 모발인데요. 모발이 푸석푸석해지더라고요. 그런데 파마나 염색을 할 때 외에는 모발에 영양 주자고 우리가 헤어샵 가지는 않잖아요. 그때부터 샴푸나 트리트먼트 제품 또는 에센스 이런 거를 막 폭풍 검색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. 그런데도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는 머리를 감고 나서 트리트먼트를 하면 기다려야 되고, 또 그거 하는 동안 물이 뚝뚝뚝 떨어지니까 너무 귀찮은 거예요. 그리고 결국 트리트먼트는 헹구고 끝나니까 이게 바를 때는 반짝반짝해 보이다가 결국 말리고 나면 푸석푸석한 머리가 다시 되돌아오더라고요.
그래서 오늘 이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름하여 단백질 본드 앰플. 용량이 크게 두 가지인데요. 요렇게 작은 십오 밀리리터가 있고 요렇게 큰 백사십오 밀리리터가 있어요. 제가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일단 사용하기가 너무 편해요. 최고 최고. 트리트먼트를 사용할 때처럼 바르고 나서 헹굴 필요가 없어요. 자, 그럼 이 제품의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샴푸 후에 타올로 물기를 어느 정도 닦으시고요. 촉촉하게 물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발라주시면 되는데요. 일반 에센스를 사용할 때와 똑같아요. 손바닥에 짜서 잘 비빈 다음 머릿결 중간부터 아랫부분까지 발라주시면 됩니다. 만약 부족하다면 다시 추가적으로 짜서 다시 손을 비벼서 발라주시면 되는데요. 여러분, 저 어때요? 좀 달라진 것 같나요? 윤기가 오, 기분이 너무 좋아요. 남편이 저 보더니 오늘 뭐 했냐고 예뻐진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. 모발의 팔십 퍼센트가 단백질인 거 아세요, 여러분? 제가 닭가슴살 샐러드는 자주 먹지만 모발에 단백질이 많이 필요하다고 해서 닭가슴살을 여기에 바를 수는 없잖아요. 연예인처럼 헤어샵에 자주 갈 수도 없는데 집에서 요 앰플 하나로 관리하면 정말 좋겠죠? 이 제품은 지금까지 천만 개가 팔렸대요. 정말 얼마나 좋은 제품이길래 천만 개나 팔렸지 싶은데요. 어마어마한 숫자죠. 또 헤어샵에서도 직접 고객들에게 시술하는 제품이라고 하니 믿을만하고 좋은 건 확실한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올리브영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이 제품을 만든 헤어플러스 홈페이지에 신규 가입을 하시면 최초 일 회에 한해서 신규 반값 할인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 여러분 이 기회 꼭 놓치지 말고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랄게요. 이 제품 좋다 좋다 이렇게 말씀만 드리고 제가 여기서 끝 이러면 너무 아쉬우시죠? 네, 이 제품들 모두 여러분에게 드릴 겁니다. 팔월 한 달 동안 이벤트를 걸 건데요. 팔월 한 달 동안 산전관리, 둘라 또는 막달 코칭을 신청하시는 분들에게 이 제품들을 드릴 거고요. 선착순이니까 여러분들 서둘러서 신청해 주세요. 여러분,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? 이 단백질 앰플 하나로 집에서 홈케어도 하시고요. 기분 전환도 하셔서 푸석푸석한 여러분의 모발이 더욱더 건강하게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임산부에게 단백질 왜 필요할까, 얼마나 필요할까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뿅!